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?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?
여보세요?
나야.
니가 나를 상처 준 만큼 다시 돌려줄
당신 혹시 알고 있었어? 지영이 친부 아버지 아닌 거.
네.
근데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?
여자라고 하지마. 용서 못해. 잔인한 인연은 사랑
난 효원을 지켜야 돼. 그래서 한지영을 만천하에 까발릴 수가 없어.
아닌데
이거 세상에 알리려고 내가 걔를 지켜줄 이유가 더 이상 없잖아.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잖아. 내 동생이 아니에요.
없어. 사랑
당신이 관여하고 컨트롤하는 범위가 어디까지야?
무지하면 적어도 무모하진 말아야지.
찾아오면 비로소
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요. 안 말릴 테니까.
안 그래도 그럴 참이야.
남는 건 미움뿐.
다 내 멋대로 할 거야.
대신
사랑해
자기가 한 일 자기가 책임져야 해요.
나는 마음이 떠나 차디찬 눈빛이 싫어서 그 마음이
명심해요. 당신은 가만히 있어요. 괜한 먹잇감 주지 말고.
그곳엔 또 다른 유혹 있을 테니 사랑이 뭔데 숨 죽여가며 변해가는 널 잡고 싶었을까?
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
왜 너는 나를 만나서
광역수사대 강력 1팀 차영진입니다.
왜 나를 아프게만 해?
긴급입니다. 위치추적 요청합니다.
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?
우리 더 이상
네가 나를 상처 준 만큼 다시 돌려줄 거야.
보지 않는 게 좋겠어. 너도
나쁜 여자라고 하지마. 용서 못해.
지금 잘하고 있는 거지.
한지연, 이제 끝났어, 새끼야.
사랑이 뭔데 숨 죽여가며 변해가는 널 잡고 싶었을까? 왜 너는 내가 아닌지, 왜 넌 내가 싫은 건지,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
영진아! Cha Young-jin!
너 아님 전화 올 데도 없어.
날 울리니? 난 너를 용서해야만 다시 웃을 수 있나?
영진아! 영진아, 영진아!
나쁜 여자라고 하지마.
근데 영진아.
용서 못해.
그게 무슨 소리? 무슨 뜻으로 한 말이냐고. 그러니까 너한테 나쁜 일이 생겨도 내가 몰랐으면 좋겠다는 시건방진 소리는 다 나 생각해서 한 말?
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? 니가 나를 상처 준 만큼 다시 돌려줄 거야.
응? 너한테 무슨 일이 생긴다면 내가 어떻게 모를 수가 있겠어.
나쁜 여자라고 하지마.
그러게요.
용서 못해.
무슨 생각해?
사랑이 너무 아파.
이거 들으면 아무 때라도 연락 줘. 닥터기 곧 올 거예요. 오는 대로 나한테 알려줘요. 뒷일 부탁해요. 아버님 서방님의 2층에서 추락했습니다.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. 내가 널 꼭 찾아낼 거야.
손을 뻗어
뭐 큰 사건 해결하고 여유가 있어서 해보라고 했던 건데 이건 너무 큰 삽질이야.
방법이 남아있다면 계속 할 겁니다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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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
광역수사대 강력 1팀 Cha Young-jin 경감이 피하려고 해봐야
피할
수 없는 이렇게 다시 만나지는 것.
I can't breathe.
너무 고마워. 내 인생에 나타나줘서.
Save me from myself.